어제 밤 늦게까지 별 사진을 찍어서 피곤하지만 카리지니 국립공원에 이른 시간에 도착하기 위해서 출발을 서둘렀다.
내가 운전하고 있다는 걸 저기 보여주니까 시작을.
운전하고 있다는 걸 찍으라고?
자, 시작을 여기서 빠이빠이 해가지고 시작하라고.
<laughs> 뭘 빡빡해서 시작해.
자, 이제 고 하세요.
고!
좋습니다. 이제 달리겠어요.
고고고!
야, 이 나무도 좋다.
나무도 좋고 여기는 이제 산이 있으니까 볼거리가 조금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달리다가 중요한 표지판을 놓쳐버렸다.
A few moments later.
야, 오프로드 길이다.
야, 길 가는 거 맞는지 확인해라.
여기 맞다니까.
그래. 자, 여기서 왼쪽으로 직진.
잠깐 계속 직진하면 돼.
잘 봐라.
계속 직진이에요, 형님.
나는 직진한다. 야, 이 찍어봐라. 이거 멋지다.
그러니까 지금 찍고 있어.
이때까지만 해도 여유가 있었다.
아, 여기는 시간 많이 걸리겠다. 이래 가가지고는.
계속 이렇다고.
와, 여기도 110km 돼 있는데. 와, 그러면은 이거는 시간 어마어마하게 걸리겠는데.
이건 계속 오프로드가.
나도 얼마나 오프로드인지는 모르겠어요.
야, 여기를 씨 캠핑카 끌고 110간 달릴 수는 없는데.
여기는 어떤 차도 110으로 달릴 수가 없어요, 여기는.
110이라고 돼 있다며.
그러니까 여기 110 돼 있어.
길이 점점 험해져서 결국 차를 돌리기로 했다.
야, 이 돌리다가 빠지는 수가 있다, 내 말은.
그러니까 내려가서 보라니까. 이게 될지 안 될지 땅도 한번 밟아보고 될지 안 될지.
아이씨.
차선 넘어가 모래인 좁은 길에서 힘들게 차를 돌렸다.
아, 30분이나 들어왔는데 씨, 돌아버리겠다.
아, 사진 찍어줘.
사진?
저 뒤에 길 나오게.
사진?
사진 길 나오게. 길 딱 뒤로 나오게.
자, 둘, 셋.
가자.
아씨. 왔다 갔다 30분에다가 가는 시간 30분, 1시간에다가 한 2시간 먹었다. 아씨. 망했다.
야, 무사히 빠져나가면 뭐, 이 또한 좋은 추억이다.
과연 그럴까?
결국 시간이 걸렸지만 빠져나올 수 있었다.
이 지역 좀부터가 이제 카리니지 그쪽 지형이 나오는가 보다.
자, 여기는 거의 제주도 오름하고 비슷한 것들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희한합니다. 저 앞으로 오름과 유사한 것이 보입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거의 평지였는데, 우리 어제 사진 찍은데 거의 평지잖아. 잤던데. 야, 이제 저쪽으로는 산이 꽉 있네. 높은 산은 아닌데, 그죠? 여기 바위 자체가 모양이 좀 동글동글하게 잘 깎였다. 이거 풍화가 잘 일어났다.
맨들맨들하게
아, 저게 철 성분 가지고 있는 바위인가 보다. 약간 녹색 것처럼 그런 색깔이네. 색깔 자체가.
빨간 색깔이다.
바람 자체가 일반 바람이 아니고, 아, 우리 아침에 시원했잖아 바람. 그런 바람 아니고 완전히 뜨거운 바람이에요. 어제도 뜨거운 바람은 아니었거든요, 이 시간에. 근데 그 느낌하고 완전 달라요.
느낌이 나와요.
아, 저 산들이 벌건 게 당길지 모르겠다 이게. 요 가까운 흙들은 모르겠는데 산은 완전 벌겋다.
그렇게 카리지니에 점점 가까워지는 느낌이 들었다.
자, 이제 우리는 카리지니 국립공원 안으로 일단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가 카리지니 국립공원입니다.
아, 여기서 잘 수 있을지가 너무 궁금하다. 파이팅!
자, 기도의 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서 자지를 못하면 다시 빼가요. 한 2시간 또 헤매어야 됩니다. 너무 운전에 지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잘 수 있도록 힘을 내어주세요.
그렇게 도착한 카리니지 방문자 센터는 이미 문을 닫음. 데일스 캠프 그라운드 올라가는 길은 공사 중이라 통행금지. 마지막 남은 곳은 카리니지 에코리트릿 뿐이었다.
햇빛이 강렬합니다. 햇빛을 뚫고 우리는 마지막 숙소를 찾아서 발버둥을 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게 호주 바오밥 나무들입니다. 호주 바오밥 나무들이 좀 작지만은 큰 거는 좀 예쁩니다. 마다가스카르의 바오밥하고 모양이 좀 달라요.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석양이 질 때 여기를 좀 쫙 촬영하면 멋질 것 같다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오늘 어떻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그렇게 도착한 에코리트릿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은 곳이었다.
우리가 가는 곳이 여기 water loop 있고 여기 69번 직진.
69번. 직진 천천히 가라. 야, 온천지 바오밥 나무입니다. 완전 뭐 끝장입니다.
개미 집에 바오밥 나무에. 오호.
자, 우리는 우리가 머물 장소를 찾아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좋습니다. 여기는 카리지니 국립공원입니다. 개미집 바로 펴겠다.
<laughs> 개미한테 막 뜯기겠는데?
와, 개미집 크다. 69번 도착했습니다.
아, 다행이다. 4시부터 7시까지였네.
뭐?
여기는 4시부터 7시까지 있고 아침에 7시부터 10시까지.
뭐가?
저기 사람이. 아따, 이놈의 파리들 진짜.
줄 갖고.
아, 이런데 돌아다니면서 만지지 말래요.
뭐라?
식물 같은 거. 다칠 수 있다고. 와, 개미집. 샘, 개미집 어마어마한데 이거는.
어느새 해가 지고 밤이 찾아왔다.
카리니지 오기 전에 내가 알아봤을 때는 에코리트릿 사이트에서는 캠핑카 존이 있는 줄 몰랐는데 에코리트릿 사이트에도 캠핑카 존이 따로 있다는 거를 와서 확인했습니다. 가격은 4만원. 아, 좋다. 지금 강산 쌤은 바오밥 나무 사진만 찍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게 강산샘이 밤늦게까지 찍은 카리니지에서의 사진들은.
또 길을 잘못 들었습니다. 김웅길 선수.
오프로드.
길을 잘못 든 게 아니고, 식당이라고 들어왔는데 식당이 없어. 아니, 없는 게 아니지. 오프로드로 식당을 찾아가 가야 돼. 뭔 걸린지는 모르겠는데 다리가 이상하게 붙어 있어요. 여치는 다리도 잘렸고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오, 순식간에 저 녀석이 순식간에 잡혀버렸습니다. 너무 순식간이라 카메라를 찍을 시간도 없었네. 지금 잡혀먹고 있습니다. 오.